다정주택입니다. 여기는 인천 미추홀구 용현동 신축 현장 나와 있습니다. 일단 안방 먼저 보고 들어가실게요. 여기는 오 층 열두 세대로 쓰리룸 타입, 쓰리룸 복층 테라스 타입, 파이브룸 복층 테라스 타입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일 층은 필로티 공간으로 주차장 마련되어 있어서 주차 걱정 없습니다. 거실 보실게요. 여긴 거실이고 채광 좋고요. 여기는 용일초등학교도 도보 십 분 거리에 있어서 아이들 도보 통학 가능하고요. 여긴 부엌이고요. 무직이신 분, 저신용이신 분, 기존 대출 많으신 분, 내 집 마련 어려우셨죠? 저희 분양가 전액대출 추가 일 금융 삼 점 구 퍼센트로 최대 일억 원까지 가능하고 기존 대출 많으신 분들도 최대 팔천까지 갚아드린 후 진행해드린 걱정하지 마시고요. 더 궁금하시거나 문의하고 싶으시거나 집을 보고 싶으시거나 언제든 편안하게 부담 없이 전화주세요. 문의는 언제나 환영입니다.